다음 하긴 했지만 초과 근무를 했기 때문에 말밖에 해드릴 수 있는 말이 없네.
회사 지각할 때 말할 핑계 추천해주세요.
회사 지각할 때 말할 핑계. 양심의 선을 넘지 않는 회사. 회사는 이제 늦잠 이런 거 안 통하잖아요. 늦잠은 학교까지지. 근데 이미 핑계라는 것부터 거짓말이잖아, 그냥. 핑계가 거짓말 아니에요? 하고 싶다고요? 돈 많으시면 하세요. 할 수 있으면 해야죠. 어쩌겠습니까?
오늘 무슨 기분 안 좋은 일 있어?
없어, 이놈. 제가 왜 반말을 했냐면 저 사람은 아기를 가진 사람이에요. 못하신 분들이 보면 제가 이상해 보이겠지만 사람이 이상한 겁니다.